네, 한 주 동안 기술과 경제를 뜨겁게 달군 뉴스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테크노믹스 시간입니다. 임나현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전해주실까요?
네, 오늘은 마찬가지로 AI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AI 서버 시대 그리고 전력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AI는 반도체라는 공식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AI가 잘 작동하려면 엄청난 양의 전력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요즘 미국에서는요, 데이터 센터 하나가 중소도시 하나의 연간 전력 사용량을 넘긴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닌데요. 오늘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이번 주 가장 주목을 받은 기술 뉴스입니다. 자, AI 서버 시대 왜 이렇게 전기를 많이 쓰게 됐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최근에 있었던 뉴스들부터 함께 짚어볼까요?
네, 이번 주 가장 큰 이슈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바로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폭증입니다. 미국 전력조정기구는요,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AI와 그리고 암호화폐가 전력망의 구조 자체를 바꾸고 있다고 밝혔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이 운영하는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연간 전력 사용량이 중소도시 전체 전력 수요를 넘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네, AI가 전력을 엄청 많이 소모한다라는 말은 많이 들었었는데요. 이 중소도시 전체라고 하니까 이 체감이 확 되네요.
네, 그렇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서버가 늘어난다, 이게 아니고요. 국가 에너지 정책과 그리고 산업 구조를 바꾸는 문제로 직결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요, 전력회사, 그리고 송배전 기업, 그리고 전력 효율 기술 기업까지 연쇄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데요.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네이버, KT, NHN 등 국내 대형 ICT 기업들이 수도권과 지방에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있고요. 산업부는요, 2028년까지 전력 수요가 현재 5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도 분산형 전원 확대, 초고압 송전망 확충, 그리고 데이터 센터 유지 기준에 대해서 재검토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AI 시대가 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생태계를 바꾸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저희 이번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이 바꾸는 경제 파트로 넘어가서 이제는 경제 소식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변화에 맞춰서 이 전력산업 내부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술들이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지 이 부분 함께 알아볼까요?
네, 이번에는요, 핵심 기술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전력 수요 급증은요, 기존 전력 산업의 한계를 보여줬고요.
그렇게 기존처럼 중앙에서 생산해서 송전하는 구조는 앞으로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I 시대의 속도를 따라잡기 어렵기 때문에 다른 구조 바로 등장한 것은요. 고밀도 전력 대응 인프라와 분산형 전원 전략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기존에 있었던 발전 구조로는 이 데이터 센터의 급증에 한계가 좀 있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데이터 센터는요, 단순한 서버 집합이 아니었고요. 지역 전력망, 그리고 냉각 시스템, 송배전 인프라까지 영향을 주는 복합 에너지 수요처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요. 수도권이나 수도권 외곽에 들어서는 데이터 하나가 생긴다고 했을 때 그 지역 송전망 설비를 전면 보강해야 하고요. 이를 위해서 고압 케이블, 그리고 스마트 변압기, 고효율 배전 시스템이 함께 들어가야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인프라 기업들에게도 굉장히 큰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어떤 기업들이 이렇게 혜택을 받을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LS 일렉트릭, 그리고 효성중공업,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은 전력기기 제조업체들은요. 지금 AI 데이터 센터 수요에 맞춰서 초고압 송배전 솔루션을 확대하고 있고요. 실제로 올해 상반기 수주는요, 작년 동기 대비 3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 하나 주목할 기술이 있는데요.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입니다. 데이터 센터는요, 24시간 동안 균일하게 전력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수요가 집중될 때를 대비해서 전력을 저장했다가 공급하는 그런 구조인데요. 이 ESS 기술이 전력망 안정화와 그리고 비용 절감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 냉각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냉각 기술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서버가 뜨거워지면요, 전력 효율이 떨어지는데요. 냉각 기술은 곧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효율성 지표 PUE, 이 세 글자를 결정하는 핵심 지표인데요. 슈나이더 일렉트릭, 그리고 노던 데이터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요, 액침 냉각, 수냉 방식 등 고성능 냉각 솔루션을 개발 중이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와 같은 국내 기업도 자사 데이터 센터에 직접 개발한 냉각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AI 산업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때는 소프트웨어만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이 사실 그 뒤에는 이렇게 다양한 산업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많은 분들이 좀 놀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AI는요, 단지 하나의 기술이 아니라 에너지, 전자, 건설, 그리고 환경 등 복합 산업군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센터 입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도심보다 지방 소도시나 외곽에 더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지역 분산형 전원에 대한 투자도 늘어서고 있습니다. ESS, 태양광, 그리고 연료전지, 풍력 등 다양한 전원 조합이 데이터 센터 단지 단위로 배치되어 있고요. 이런 구조에 참여하는 에너지 스타트업이나 그리고 지자체 산하 전력사들도 새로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면요, 글로벌 분산형 전원, 바로 DER 시장은요, 2023년 약 3,200억 달러 규모에서 2030년까지 약 6천억 달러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는 연평균 9% 이상의 성장률입니다.
네, 이렇게 그럼 여러 가지 기술들 함께 알아봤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저희 핵심 용어들 알기 쉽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헷갈릴 수 있는 용어들 오늘은 어떤 용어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두 가지 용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핵심 키워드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PUE입니다. 전력 사용 효율인데요. 데이터 센터에서 실제 IT 기기를 돌리는데 쓰인 전력과 그리고 전체 전력 사용량을 비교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기를 쓰고 있는지 수치로 나타낸 지표입니다. PUE가 1.0에 가까울수록 가장 이상적인 상태고요. 1.5 이상이면 에너지 낭비가 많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네, 그러면 진짜로 필요한데 쓰이는 전기, 이게 얼마나 되는지를 보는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 데이터 센터나 설계, 그런 장비 선택에서는요, 우리 센터의 PUE 수치가 몇인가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럼 첫 번째 용어 한번 정리해 봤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용어 알려주시죠.
네, 두 번째 용어는요, 분산형 전원, DER입니다. 이거는요, 말 그대로 한 곳에서 만드는 전기가 아니라 여러 지역에 흩어진 다양한 에너지원을 조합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 센터 옆에 소규모 태양광 패널이 있거나 건물 내부에 에너지 저장 장치가 설치되어 있다면 필요한 전기를 자체적으로 생산하거나 저장해서 공급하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전력망에 대한 부담은 또 줄이고 또 에너지 자립성, 이건 또 높일 수 있는 해결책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AI와 그리고 데이터 기반 사회로 갈수록요, 이런 분산형 인프라 전략은 지역 경제와 국가 전력 안정성 모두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테크노믹스 여러 내용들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핵심 메시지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네, 오늘의 한 줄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진짜 수익은 전기를 움직이는 쪽에서 나온다 라고 한 줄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AI는요, 단순한 혁신 기술이 아니라 에너지와 인프라 구조 전체를 재편하면서 새로운 투자 흐름을 만들고 있죠. 그렇게 그 중심에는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던 전력회사, 그리고 냉각 기술, 분산형 전원 사업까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요, 무엇이 AI인가 이것뿐만 아니라요, 어디에 AI가 놓이고 또 무엇이 AI를 가능하게 만드는지 이 부분까지 체크를 해보셔야 하는 그러한 시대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테크노믹스 임나현 아나운서와 함께했습니다.